제가 프레데릭 백 감독님의 작품을 함께 보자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사람들마다 그 좋아하는 애니메이션, 영향을 준 애니메이션들이 또 여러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우연한 기회에 만난 프레데릭 백 감독님의 작품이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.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나무를 심는 사나이라는 작품을 보면서 작품을 통해서 기여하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이런 것들이 나무를 심는 사나이가 저한테 영향을 많이 준 것 같고요. 제가 이 애니메이션이라는 직업을 해오면서 제 태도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을 갖게 해준 영화이자 감독님이라 추천을 하게 됐고요. 한 직업이 먹고 사는 것을 떠나가지고 어떤 가치와 의미까지 지닌다면은 그것은 그 직업을 더 견고하게 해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이 감독님의 작품과 또 감독님의 삶 자체가 저한테는 그런 작품이어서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.